자, 미니볼을 이용한 세 번째 동작은 저희 curl up 동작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똑같이 저희 천장 바라보고 누워주실 건데 살짝 허리와 흉추 사이에 미니볼 두실 거고요. 양손은 깍지 끼셔서 머리 한번 잡아보실게요. 음. 자, 준비되셨나요?
어, 벌써 힘든데요?
벌써 힘드시죠?
<laughs>
자, 조금만 더. 자, 아까처럼 골반 말아주신 상태에서 진행하실 거고요. 호흡 천천히 뱉어주시면서 상체를 반으로 접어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조여주세요. 후 하나. 호흡 천천히 마시면서 들어가 주시고 이때 시선 너무 천장 바라보면서 경추 꺾이지 않도록 정면 바라볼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호흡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배꼽 바라보면서 후 둘, 복부 쪽으로 힘 들어올 수 있도록 진행해 보실게요. 자, 호흡 참지 마시고 내쉬는 호흡을 계속 사용해 주시면서 코어 근육 활성화를 계속 시켜주실 거예요. 이때 양손으로 깍지 끼고 있다고 목 너무 꺾어서 올라오시면 안 되시고요. 그냥 지그시 목을 감싸는 느낌으로 잡아주시기만 해주세요. 당기지 말고. 자, 반복할 거예요. 호흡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배꼽 아래쪽으로 눌러주시면서 curl up 해주시고 천천히 호흡 마시면서 내려갈게요. 다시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올라왔다가 천천히 제자리. 이때 천장 바라보면서 고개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조여주시고 천천히 호흡 풀어주시고. 음. 자, 계속 반복하시면서 코어 운동 진행하실 거예요. 하나 마시면서 내려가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후, 둘. 상체 너무 꺾어서 올라오실 필요 없고요. 복부에 힘이 들어올 정도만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거보다 더 쉬운 버전 없어요?
조금 더 쉬운 버전은 공을 제거하고 하면 조금 쉽긴 한데 오늘 주제가 복근 만들기 운동이긴 만큼 조금 더 힘을 내서 진행을 해볼 거고요. 자, 손 잡고 있는데 지금 손이 너무 불편하고 목이 너무 꺾어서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손 앞으로 나란히 해주세요. 음, 손 앞으로 나란히 해주시고 손가락 끝선을 그대로 밀고 일어난다는 느낌으로 up 올라와 주시고 천천히 제자리. 이렇게 되시면 조금 내려갔을 때 허리가 꺾이는 걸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코어가 약하신 분들에게는 좀 더 효과적이고요. 그리고 쓸데없이 저희 승모근 쓰시는 분들은 어, 손을 내리고 진행하시기 때문에 승, 승모근에 힘이 조금 덜 들어오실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후, 내쉬면서 올라왔다가 천천히 마시면서 내려가 주세요. 저희 다섯 번만 더 반복해 볼게요. 후 하나 마시면서 내려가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후 둘 천천히 제자리 배꼽 아래쪽으로 끌어내려 주시면서 후 셋 다시 한 번 더 후 넷 마지막 배꼽 바라보고 후 다섯. 여기서 오 초간 한번 유지 한번 해볼게요. 혜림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손 짚고 일어나 주시면 되시고요. 아, 확실히 curl up을 했더니 복부에 이제서야 조금 힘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laughs> 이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이게 최고죠.
<laughs>
<laughs> 확실히 복부 근육을 단축시키면서 올라오는 동작이기 때문에 자극은 확실하게 딱 들어오는 느낌이 들어올 거예요. 그럼 세 번째 동작 마무리하고 네 번째 동작으로 들어가 볼게요.